안녕하십니까. 김천교육지원청 교육장 마숙자입니다. 사랑하는 김천지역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그동안 마음 졸이면서 수험생을 뒷바라지 하신 학부모님, 원격 수업과 대면 수업 몇 차례를 반복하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우리 수험생을 지도해 주신 학교 선생님들과 지도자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과 함께 격려의 마음 전합니다. 2020년 수능은 참으로 힘든 점이 많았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수업과 그 다음에 선생님과 만나지 못한 모든 상황에서도 우리 김천관내 모든 학교에서는 다 잘 극복하여 김천관내에 코로나 확진자가 몇 분이 계시기는 하지만 관내 유초, 중, 고등학교 학생과 교직원은 한 사람도 확진자가 없음은 그동안 방역에 대해서 철저히 또 관리해 주시고 학생들과 함께 노력해 주신 모든 방역 관계자와 학교 관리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운해 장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둡고 힘든 먹구름을 뚫고 나오면 밝고 푸르고 맑은 하늘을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원래 모든 어려운 상황을 다 견디어내고 그동안 애쓰고 힘들게 공부해본 모든 부분들을 실력을 잘 발휘하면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응원합니다. 김천 지역에서는 86 수능고사 본부가 되어서 8개의 고사장에 약 493명의 관리자와 또 감독관들이 수고하시면서 1446명의 김천 지역 관내 수험생이 있습니다. 이 모든 분들의 수고에 더불어서 수험생 여러분이 모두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그동안 애쓰셨던 우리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 모두 한마음으로 우리 수험생이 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우리 김천 지역 모든 관내 수험생 여러분 실력 발휘 마음껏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모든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응원합니다. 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